참 이런 표현을 써서 정말 죄송한데 그냥 입으로만 나불대면 구원을 얻는 건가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시는 이 의롭다는 타이틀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아주 우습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런 뜻인가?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를요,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거를 구원받는 두 단계로 설명하는 분들인데 이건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음. 성경을 정말 오해하셨어요. 여러분, 이거는 common sense예요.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마음으로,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지금 구원받는 이 단계를 설명하는 것입니까? 마음, 그래서 어떤 분 그래. 입으로 일단 시인해야 된대. 그래서 시인하래. 막 시인하래. 뭐, 뭘, 예수님이 주님인 걸 일단 시인해야. 그래야 다음으로 넘어간대. 그 뭘 시인해? 그냥 예수님 주님이라고 그래, 빨리. 그냥 아무 뜻도 없이 예수님, 오케이, 주님, 오케이, 일 단계 됐어요. 일단 이 단계 마음으로 믿어. 믿는 자리를 가요. 여러분, 이게 그 뜻이 아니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는 건 목숨을 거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 누가 주님인지 알잖아요. 다들 Kyrios, Kyrios, 로마 시저에게 Kyrios, Kyrios 하던 그 시대에 아니야! 그 황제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에게 최고의 권위와 가장 존귀하고 가장 소중하고 내가 보고 만지고 소유한 것 중에 가장 값진 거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야말로 나의 주님이야. 그 고백이거든요. 입으로 시인한다면 그 뜻이거든요. 그 말은 마음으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 오셨고 나를 위해서 죽임당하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거를 마음으로 믿는 것, 그게 같은 말이죠. 같은 뜻이죠. 뭐 이 단계 구원 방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도대체 마음으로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뭔가, 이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십 절에 가면 순서가 바뀌어요. 마음이 먼저 나오고 입으로 시인하는 게 나중에 나와요. 이게 이 단계 이런 게 아니라는 걸 금방 눈치챌 수 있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십이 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을 부요하게 하시도다. 부끄럽지 않게 부요하게 하시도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십삼 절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니까 어, 병석에서 예수도 안 믿고 죽어가는 사람에게 일단은 구원을 받게 해야 되니까, 야, 예수님, 예수님 빨리 불러, 예수님 불러. 그런 그 뜻이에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죽어가는 사람에게 교회 평생 한 번도 안 가고, 야, 예수님이랑 일단 얘기만 해봐. 그러면 너 구원받아. 그거예요? 음, 도대체 뭘까요? 마음으로 믿는다. 여러분, 저도 믿어요. 여기 뭐 집사님도 믿어요. 여기 장로님도 믿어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 처음 오신 분도 믿어요. 다 믿어요. 아멘. 믿어요. 근데 그 믿음이 농도가 좀 있을까요? 마음의 농도가 있나요? 내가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은 어, 백 퍼센트를 의미해요. 여러분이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아직 깨름직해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는 꼬불쳐두고 한 팔십 퍼센트만 믿는다 라고 할 때 쓰는 말이 마음으로 믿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은 백 퍼센트 믿는다는 거예요. 나의 전 자아를 던진다는 뜻이에요. 내가 이 백 퍼센트 믿는 게 어떤 것인지를 힌트를 주는 게 이런 겁니다. 아까도 얘기한 대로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어, 뒷모습 보니까 우리 아버지 같아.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지도 모르고 갑자기 잊어버리고, 어, 우리 아버지가 앞에 걸어가. 그 중절모 잘 쓰고 다니시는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걸어가셔. 아버지! <laughs> 불렀어요. 근데 뒤돌아 딱 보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아니야. 아, 참 돌아가셨지. 그러면서 아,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뒤돌아보면서 별 사람이 다 부르고 있네. 그 약간 그 있잖아요. 별 엑스엑스가 다 부르고 야단이야. 이런 눈치 아세요? 예? 그거 딱 눈치를 봤을 때 부끄러워요. 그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렀어요. 아버지! 불렀어요. 근데 뒤돌아봤는데 그 아버지예요. 어, 왜 내 아들아? 뭐? 뭐 해줄까? 뭐 때문에? 그렇게 반응이 오면 그게 부끄럽지 않은 거죠. 그대로 내 요구대로 부르는 대로 반응이 오는 거죠. 백 퍼센트의 반응이요. 근데 이것이 내 의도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요. 나는 그렇게 할 거야 하고 어금니를 꽉 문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이 몰고 가세요. 몰고 가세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
하나님이 my final transmission이에요. This is it. And there's nothing anymore. This is it. 이거 하나예요. 하나님, 당신 외에는 더 없습니다. 당신 외에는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당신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요, 유일한 희망입니다. 하나님이 no하면 이제는 더 이상 no입니다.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 없고, 하나님이 여시면 그 누구도 닫을 수 없습니다. This is my final transmission 하면서 하나님 당신뿐이 없습니다 할 때요, 그때 부르는 이름, 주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Final transmission. 기도할 때 난 이렇게 옛날에 기도해 본 적이 없이 기도한 경험을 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내가 예수를 어렸을 때부터 믿었지만 내 생에 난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Final transmission 하면서 주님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하고 엎드려서 주여, 주여, 주여. 그냥 한숨의 주여가 아니라 목숨 건 주여. 진짜 주님만이 나의 최고이십니다. 주님만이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 문제의 해결자는 당신이 아니면 아무도 없습니다. 주여, 주여, 살려주세요. 주여, 긴급 간섭해 주세요. 주여, 지금 오시옵소서. 주여, 살려주세요. 우리 가정을 살려주세요. 우리 아이를 살려주세요. 우리 남편을 살려주세요. 주여, 살려주세요. 주여 하고 고백할 때 그 주여에는 마음으로 믿어 고백하는 주여예요. 거기에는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오 퍼센트도 아니에요. 백 퍼센트예요. 그때 주님께서 뒤돌아보시면서 너 누구야? 별 사람이 날, 날 부르네. 그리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가지 아니하시고 입으로 시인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나를 위한 것임을 믿는 자에게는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 결단코 부끄럽지 않도록 돌아보아 응답하시고 뭘 도와줄까 말씀하신 그 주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그 뜻이에요.